겨울에 cyclamen 많이 키우시죠? 이 꽃은 노지 월동은 되지 않아 실내에서 키워야 하는 꽃입니다. 그런데 노지 월동 가능한 cyclamen이 있습니다. 원종 cyclamen으로 헤데리폴리움이란 품종입니다. 남유럽에서 유래한 다년초로 늦가을에 흰색 혹은 분홍색으로 꽃이 핍니다. 아이비를 닮은 잎의 관상 가치도 높고 겨울에도 초록으로 유지됩니다. 한 뼘 미만으로 아담하게 자라고 잎 모양이 송악이나 아이비를 닮아 송악의 속명인 헤데라에서 이름이 유래되었습니다. 습한 환경을 싫어하므로 과습이 되지 않도록 해줍니다. 그래서 추위보다 여름 더위를 신경 써줘야 하는 꽃으로 여름 이후엔 휴면에 들어갑니다. 이 시기에는 물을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콘크리트에서도 성장할 정도로 건조에는 강한 꽃이라 암석 정원에서도 생육이 가능합니다. 봄과 가을에 영양제를 주면 좋습니다. 구근이 늘어나면 나누어 번식하며 배수가 잘 되는 토양에서 키우는 것이 좋습니다. 정원에서 키우기 좋은 품종으로 튼튼하고 병충해도 없습니다. 화분에서도 예쁘게 키울 수 있습니다. 앙증맞은 꽃, 예쁜 잎을 가진 원종 cyclamen 헤데리폴리움의 한 해 동안의 모습을 보겠습니다. 전해에 심은 원종 cyclamen인데요. 겨울 동안에는 이런 모습으로 겨울을 납니다. 초록색 잎이 유지가 되고 또 잎은 아이비, 송악을 닮았는데요. 그래서 이름도 헤데리폴리움이라는 품종을 가지고 있습니다. 잎이 무늬가 있고 귀여워서 잎도 볼만한데요. 아주 낮게 자라면서 잎이 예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세 포기를 심었는데 세 포기 모두 다 월동을 잘했고 이렇게 작은 꽃이 피는데요. 흰색과 분홍색이 있는데 저희 정원에 있는 원종 cyclamen은 분홍색으로 피었습니다. 아주 앙증맞은 꽃이라 가까이 가서 보아야 잘 볼 수가 있는데 그래도 한 해 만에 이렇게 꽃을 피웠습니다. 꽃이 진 후에는 이렇게 잎이 예쁘게 올라오는데요. 그래서 잎만으로도 예쁘게 볼 수 있습니다. 추위에 강한 노지 월동을 잘하는 품종이기 때문에 겨울에 이런 모습으로 월동을 하고 그리고 봄에 또 새로운 잎이 올라오면서 정원에서 예쁘게 자랍니다.